바쁜 하루 속 자연을 한 줌 넣어드립니다. 겨울 아침 문 밖을 나서는 공기가 유난히 차갑게 느껴지는 날입니다. 차가운 바람이 옷깃을 파고들면 어르신들은 본능적으로 허리부터 감싸쥐곤 하시죠. 단순히 날씨가 춥기 때문이 아니라 몸의 기둥이 먼저 신호를 보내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75 최병수 어르신의 평범하지만 특별한 아침 이야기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병수 어르신은 새벽같이 일어나 집 앞 작은 텃밭을 일구는 것이 인생의 가장 큰 낙입니다. 흙을 만지고 파릇한 채소들을 돌볼 때면 자신이 살아있음을 온몸으로 느끼시죠. 하지만 올해 겨울은 병수 어르신에게 유독 가혹하고 길게만 느껴집니다. 어느 날부터인가 호미를 쥐고 조금만 앉아 있어도 허리가 뻣뻣하게 굳어버렸습니다. 예전처럼 힘차게 일어나고 싶지만 다리에 힘이 빠져 털썩 주저앉기 일쑤였죠. 병수 어르신은 답답한 마음에 병원을 찾아 엑스레이도 찍고 여러 검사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돌아온 대답은 뼈에는 큰 이상이 없으니 무리하지 말라는 평범한 권고뿐이었습니다. 분명히 몸은 천근만근 무겁고 힘이 없는데 검사 결과는 정상이라니 더욱 속이 상합니다. 이런 상황을 지켜보던 약초 전문가는 어르신의 상태를 지지력의 저하라고 진단합니다. 나이가 들면 통증보다 먼저 찾아오는 것이 바로 몸을 지탱하는 힘의 부족입니다. 건물로 치면 벽지에 금이 간 것이 아니라 바닥을 받치는 기둥이 흔들리는 것과 같습니다. 한의학에서는 우리 몸을 지탱하는 이 근본적인 힘을 신장의 기운이라고 부릅니다. 여기서 신장은 단순히 옆구리에 있는 콩팥 기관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우리 몸의 뼈와 관절 그리고 허리와 무릎을 단단하게 붙잡아주는 생명의 뿌리를 뜻하죠. 이 뿌리가 마르고 약해졌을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보석 같은 약초가 바로 두충입니다. 두충은 아주 오래전부터 한방에서 귀하게 여겨온 나무껍질 약재입니다. 두충의 성질을 노래한 약성가에서는 두충가몬 요슬통 등이라고 말합니다. 두충은 맛이 달고 성질이 따뜻하여 허리와 무릎의 통증과 시린 증상을 다스린다는 뜻이죠. 또한 통전정수 강음유공이라 하여 골수를 채우고 몸의 음기를 강화하는 데 큰 공이 있습니다. 두충 나무 껍질을 살짝 꺾어보면 하얗고 끈끈한 실 같은 물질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하얀 실은 구투라페르카라는 성분으로 우리 몸의 인대와 근육을 잇는 접착제 역할을 합니다. 병수 어르신은 이 신비로운 두충 이야기를 전해 듣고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동안 자신이 찾았던 것이 단순한 진통제가 아니라 몸의 중심을 잡아줄 기둥이었음을 깨달았죠. 어르신은 그날 이후로 생활 습관을 하나씩 차근차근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이른 새벽 찬 공기에 갑자기 나가는 대신 실내에서 충분히 몸을 데우고 스트레칭을 합니다. 그리고 정성껏 달인 두충 차를 아침 저녁으로 조금씩 꾸준하게 마셨습니다. 두충차를 만드는 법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깨끗이 씻은 두충 15g을 물 500ml에 넣고 약한 불로 30분간 달여줍니다. 물이 절반 정도로 줄어들면 고운 체에 걸러서 따뜻하게 마시면 됩니다. 처음 며칠 동안은 몸에 아무런 변화가 없는 것 같아 조바심이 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한 달이라는 시간이 흐르자 몸은 정직하게 대답하기 시작했습니다. 텃밭에서 호미질을 하다가 일어설 때 허리가 예전보다 훨씬 부드럽게 펴지는 것을 느낍니다. 다리에 힘이 실리니 걸음걸이에 자신감이 생기고 텃밭에 머무는 시간도 다시 늘어났습니다. 이제는 허리를 펼 때마다 찾아오던 막연한 두려움이 설렘으로 바뀌었습니다. 병수 어르신은 이제 아침마다 텃밭에 나가는 것이 다시 즐거워졌습니다. 또 다른 사례인 72 윤미자 어르신의 이야기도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미자 어르신은 시장에 가기 위해 아파트 계단을 내려갈 때마다 가슴이 철렁 내려앉습니다. 무릎이 아주 많이 아픈 건 아닌데 다리가 후들거리고 중심이 잡히지 않기 때문입니다. 행여나 넘어져서 자식들에게 짐이 될까봐 외출하는 것조차 꺼리게 되었습니다.
집안일을 하다가도 다리에 힘이 풀리면 주방 조리대를 잡고 한참을 서 있어야 했죠. 전문가는 미자 어르신의 이런 모습에서 전형적인 신호의 신호를 포착합니다. 근육 자체가 줄어든 것도 문제지만 뼈와 뼈 사이를 이어주는 인대의 탄력이 떨어진 상태입니다. 두충은 바로 이런 순간에 미자 어르신에게 가장 필요한 든든한 지원군이 됩니다. 두충은 갑자기 근육을 키워주는 마법의 약은 아니지만 관절의 안정을 돕는 데 탁월합니다. 현대 과학 연구에서도 두충의 효능이 입증되었습니다. 두충은 뼈의 밀도를 높이고 관절 연골을 보호하는 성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혈압을 조절하고 혈관 건강에도 도움을 준다는 연구 결과도 있죠. 미자 어르신은 약초 전문가의 조언에 따라 두충을 은근한 불에 달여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약초 특유의 씁쓸하고 낯선 맛에 얼굴을 찌푸리기도 하셨죠. 하지만 두충은 성질이 순해서 평소 위장이 약한 미자 어르신이 먹기에도 참 편안했습니다. 속이 더부룩하거나 가스가 차는 증상 없이 몸속 깊은 곳까지 따뜻한 기운이 전달되었습니다. 몇 주가 지나자 미자 어르신은 계단을 오르내릴 때 난간을 덜 의지하게 되었습니다. 다리가 흔들리는 증상이 줄어드니 시장 바구니를 들고 걷는 발걸음이 가벼워졌습니다. 불안함으로 가득했던 어르신의 얼굴에는 다시 환한 미소가 피어올랐습니다. 이 모든 변화는 갑자기 일어난 기적이 아니라 무너진 중심이 서서히 복구된 결과입니다. 두충의 주요 효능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허리와 무릎을 안쪽에서부터 단단하게 붙잡아줍니다. 둘째, 골수를 채우고 뼈의 강도를 높여줍니다. 셋째, 인대와 근육의 연결을 튼튼하게 해줍니다. 넷째, 신장의 기운을 보강하여 전체적인 지지력을 높입니다. 다섯째, 혈압 조절과 혈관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여기서 여러분이 꼭 기억하셔야 할 아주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두충이라도 모든 사람에게 무조건 많이 먹으라고 권하지는 않습니다. 두충은 기본적으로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는 약초입니다.
평소 몸에 열이 많아 얼굴이 자주 붉어지거나 입이 자주 마르는 분들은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몸에 갑작스러운 염증이 생겨 열이 날 때는 섭취량을 줄이거나 잠시 멈추는 것이 좋죠. 현재 혈압약을 복용 중이시거나 지병이 있는 분들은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을 거쳐야 합니다. 약초는 우리 곁에 있는 음식이기도 하지만 엄연히 약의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가장 좋은 약은 내 몸의 상태를 정확히 알고 적당한 양을 꾸준히 먹는 것입니다. 처음 드실 때는 10g 정도로 시작해서 몸의 반응을 보면서 양을 조절하세요. 두충을 고르는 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껍질이 두껍고 하얀 실이 많이 나오는 것이 좋은 두충입니다. 색깔은 갈색을 띠며 향이 은은하게 나야 합니다. 너무 오래되어 부스러지거나 냄새가 나지 않는 것은 피하세요. 지금 바로 주변 분들에게 이 건강한 소식을 공유해 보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누군가에게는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겨울철에 유독 어르신들의 허리가 약해지는 이유도 추위 때문입니다. 추운 날씨는 관절을 수축시키고 기운이 부족한 몸을 더 쉽게 흔들리게 만듭니다. 이럴 때일수록 몸을 따뜻하게 보호하고 두충처럼 지지력을 보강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지금 이 이야기를 들으며 아, 그래서 내 몸이 그랬구나 라고 무릎을 탁 치셨나요? 자신의 몸 상태를 이해하고 원인을 깨닫는 것이 바로 건강해지는 첫걸음입니다. 오늘 전해드린 병수 어르신과 미자 어르신의 사례가 여러분에게 큰 희망이 되었으면 합니다. 나이가 드는 것은 자연스러운 과정이지만 기운 없이 무너지는 것은 당연한 일이 아닙니다. 자연이 선물한 지혜를 빌려 우리 몸의 기둥을 다시 세운다면 청춘은 다시 찾아옵니다. 두충은 통증을 마비시키는 것이 아니라 몸의 구조가 무너지지 않도록 지지력을 채워줍니다. 집으로 비유하자면 화려한 인테리어가 아니라 집을 지탱하는 굵은 서까래인 셈이죠. 오늘도 자연이 주는 따뜻한 위로와 함께 건강하고 평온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바쁜 하루 속 자연을 한 줌 넣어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약초 한 줌이었습니다.